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2022년 8월 3일에 매매했었던 켐트로스라는 종목을 리뷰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을 보여드린 이 사고 과정과 그리고 매매를 왜 했는지, 비중을 나름 좀 세게 실은 편인데 왜 강하게 베팅을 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틀어보도록 할게요. 자, HTS에서 이 속보가 나왔죠. 제목이 괜찮게 나왔어요. 일본 독점을 깨고 전기차 배터리 전액 첨가제를 국내에 공급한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보고 매수를 합니다. 총 두 번 매수했죠. 그래서 5천만 원어치가 매수가 된 상태예요. 그리고 기사를 읽어봅니다. 이제 여기서 기사를 읽어보고 한 번 더 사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한 번 더 삽니다. 총 1억을 사게 되는 거죠. 지금 이쪽에서 왼쪽 계좌에서는 7,500만 원어치가 사진 거고, 그리고 오른쪽 계좌에서는 또 한 번 더 사게 됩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사게 된 근거는 일단 거래량이 많이 터졌고, 그렇죠? 그리고 전에도 영상에서 나왔겠지만 거래량을 굉장히 중요하게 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차트가 나쁘지 않았고, 무엇보다 재료가 괜찮았는데 여기서 재료가 왜 괜찮다고 생각을 했냐면, 이거는 제가 나중에 좀 뒤에서 설명드릴 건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었어요. 이 뉴스에서 이 제목만 보고 강하다 강하다 뭐 이렇게 판단한 게 아니라 내용을 읽어보시면 굉장히 괜찮은 재료 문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고 제가 한 번 더 비중을 실었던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5천만 원어치 샀었는데 내용을 보니까 1억 원어치 사도 되겠다. 굉장히 강한 재료가 되겠다 라고 판단을 해서 비중을 나름대로 실게 됐습니다. 자, VI가 풀렸어요. 그리고 굉장히 VI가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강하게 움직여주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여기서 매도를 하는 것은요, 그냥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겁니다. 실제로 이 종목은 굉장히 많이 갔어요. 이 켐트로스라는 종목을 뭐 차트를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신이 아닌 이상 언제나 고점 매도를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고점 매도를 욕심을 부리면 언젠가는 크게 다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저는 그냥 욕심을 부리지 않고 어차피 저점에 샀으니까, 밑에서 샀으니까 충분히 괜찮은 수익 실현하기 괜찮은 종목이라 그 시기라고 봤어요.
그래서 계속 이제 거래량이 꺾이는지 보는 거예요. 어차피 이 다음부터는 그냥 거래량만 보면 돼요. 거래량을 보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꺾이는 모습이 나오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돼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뭐 1,000원, 1,000만 원어치만 사는 거죠. 중요한 포인트는 사실은 이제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좀 넘겨볼게요. 이런 차트, 이런 호가 움직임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이런 호가 움직임도 우리가 충분히 신경 써야 할 부분이라고 봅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꺾이지 않죠? 가급적이면 잘 안 꺾여요. 이 자리에서는. 재료가 괜찮고 그리고 거래량이 많이 터져줬기 때문에 이 자리는 괜찮은 자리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 자리에서도 매수를 해도 저는 괜찮은 판단이라고 봅니다. 주가가 고점이냐 고점이 아니냐는 그렇게 생각보다 중요한 그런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스캘핑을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중요한 것은 어디 부분을 기준을 잡고 매매할 수 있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거든요. 지금 이런 호가도 굉장히 좋은 호가인 거죠. 지금 이 상태의 호가도 나쁘지 않은 호가라고 봅니다. 자, 꺾이지 않죠. 거래량은 계속 터져주고 있고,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쉽게 올라가주는 모습.
계속 보시면은 여기서 이게 안 좋은 움직임이 나오려면 거래량이 갑자기 확 올라가면 터져주면서 이게 꺾이는 모습이 나와줘야 돼요. 근데 꺾이는 모습이 나와주지 않고 있죠. 흐름상 괜찮은 흐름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호가 모습도 굉장히 괜찮은 호가 모습이고, 사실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정보, 이 재료, 이 뉴스 나온 내용이 왜 그렇게 강한 재료라고 판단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지만, 그것을 설명하기 앞서 우리는 계속 꾸준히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가 나와요. 지금도 꺾이는 모습은 안 나오고, 그래서 아마 이제 이때 그냥 팔 거예요. 이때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할 겁니다. 그렇게 욕심부리는, 매도를 하죠. 왼쪽 매도 다 하고, 그리고 오른쪽도 여기는 소액만 들고 있죠. 1000만원어치, 1000주 약 950만원 정도 들고 있는데 여기도 곧 매도합니다. 여기는 뭐 중요한 내용이 아니니까 오른쪽 계좌는 그래서 여기도 매도를 하고, 네, 매도했죠. 여기서 왼쪽 오른쪽도 계좌 매매가 끝났어요. 자, 여기서 사실 중요한 것은 여기 켐트로스가 나온 재료가 왜 그렇게 강한 재료라고 판단했냐. 결국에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앞에 말했지만 거의 27%인가 28%까지 상한가 근처까지 가게 됩니다. 저는 제가 팔고 나서 겨우 15%쯤 더 간 케이스가 되는 건데, 사실 우리는 뭐 고점 매도를 할 수 없으니까 중요한 건 이거를 재료를 보고 강하다고 판단을 하고, 그 다음 중요한 건 뭐냐면 베팅이겠죠. 우리는 사실은 이 종목이 강하게 움직일 것이라는 건 이미 힌트가 나와 있었어요. 무슨 힌트냐? 자, 이 종목은 자, 이때가 8월 3일이죠. 8월 3일 뉴인텍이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뉴인텍이라는 종목이 7월 27일에 상한가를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도 갭이 떠주면서 괜찮게 흘러가는 모습인데, 이 종목이 가지고 있던 재료는 당시에 7월 27일에 뉴인텍이라는 회사가 국내 유일 전기차 커패시터를 양산한다. 내용은 되게 괜찮았죠. 근데 사실 제목만 볼 게 아니라 우리는 늘 항상 뉴스가 나오면은 제목만 보고 판단하면 안 돼요. 내용을 읽어봐야 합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어요. 현대차가 선보이는 모든 전기차의 기본으로 장착된다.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 켐트로스라는 종목을 매매할 때 보면 제가 앞에 영상 나오겠지만 8월 3일에 어떤 게 나오냐면요. 제가 굉장히 강하다고 판단한 근거가 되는 문장은 이거였어요. 대부분의 국내 전기차 쪽으로 납품하고 있다. 이것은 앞에 뉴인텍과 선례가 있죠. 뉴인텍이라는 종목은 현대차에 납품하는 모든 전기차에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게 움직였다. 그리고 이번에 켐트로스는 대부분의 국내 전기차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뉴인텍이라는 종목이 7월 27일에 얘가 이렇게 강하게 움직였었던 그 원인을 우리가 모른다면 마찬가지로 켐트로스가 이 재료가 강한지를 쉽게 판단할 수 없었을 겁니다. 저는 공부를 했었고, 그리고 뉴인텍이라는 재료가 이런 재료가 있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실시간 매매 영상 보시면 제가 켐트로스라는 재료 읽을 때 이 부분을 제가 봐요. 그래서 이 부분을 보고 강하게 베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매를 함에 있어 가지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공부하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을 잘 몰라요. 공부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래야 시장이 돌아가는 흐름을 알게 될 것이고 이런 상황에서 기회를 놓치지 않게 돼요. 이렇게 매매해서 켐트로스 종목을 왼쪽 계좌에서는 450만원 수익, 그리고 오른쪽 계좌에서는 110만원이라는 수익이 났습니다.